KODEX 로봇액티브 ETF ticker 사십사만 오천이백구십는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active 이티에프로 로봇 산업의 성장 잠재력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아래 세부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기본 정보. 상품명 KODEX 로봇액티브 ETF, ticker 사십사만 오천이백구십, 운용사 삼성자산운용, 기초지수 아이에스이엘이씨티 K- 로봇 테마 지수. 로봇 산업 관련 국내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로 산업용 로봇, 서비스 로봇, 부품 제조업체 등이 포함됩니다. 설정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 일. 총 자산 규모 약 백구십칠 점 이삼억 원 이천이십오 년 기준. 순자산 가치 엔에이브이 약 일만 구천백사십팔 점 일육 원. 보유 종목수 서른일곱 개. 배당금 최근 열두 개월 백오십이 점 영영 원. 배당 수익률 영 점 칠사삼팔 퍼센트. 이. 투자 포인트. 일. 로봇 산업의 성장 잠재력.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인 로봇 산업에 집중 투자합니다. 스마트 팩토리, 의료 로봇, 자율주행, 물류 자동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수요 증가 예상. 국내 기업 중심으로 구성돼 글로벌 경쟁력 있는 국내 기술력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Active 운용 전략. Passive 이티에프와 달리 운용사가 적극적으로 종목을 선택하고 비중을 조절해 비교지수 아이에스이엘이씨티 K- 로봇 대비 초과 수익을 추구합니다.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정기적인 rebalancing을 실시합니다. 삼 분산 투자 효과. 단일 종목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로봇 관련 섹터 부품, 제조, 서비스 등에 분산 투자합니다. 삼. 운용 전략 상세. 종목 선정 기준. 로봇 핵심 기술 보유 여부, 실적 성장성, 시장 점유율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편입 종목 예시. 산업용 로봇 로보스타 에스피지, 서비스 로봇 유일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부품 소재 알에스오토메이션 고영. Rebalancing 주기 분기별 또는 시장 상황에 따라 조정됩니다. 사. 리스크 요인. 산업 초기 단계의 변동성. 로봇 산업은 아직 성장 초기 단계로 기술 개발 실패나 수요 변화에 따른 변동성이 큽니다. 규제 리스크. 정부 정책 변화나 국제 무역 분쟁이 산업 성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운용사 역량 의존도. Active 이티에프 특성상 운용사의 종목 선택과 타이밍에 성과가 좌우될 수 있습니다. 오. 활용 전략. 장기 성장 투자. 로봇 산업의 구조적 성장 전망 시 십 년 이상의 장기 투자로 복리 효과를 노립니다. 포트폴리오 다각화. 기존 아이티 제조업 중심 포트폴리오에 신성장 산업을 추가해 리스크 분산. 트렌드 투자. 에이아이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등 메가 트렌드에 관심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육. 비교 대상 ETF 구분. KODEX 로봇액티브 ETF, TIGER KRX K- 로봇 기초지수, ISELECT K- 로봇 테마 지수, KRX K- 로봇 지수. 운용 방식 active passive. 보수율 공개되지 않으면 점 사 퍼센트. 특징 운용사 적극적 종목 선택지수 단순 추적. 칠. 결론. 누구에게 적합할까? 로봇 산업의 미래 성장을 확신하는 장기 투자자. Active 운용을 통해 지수 대비 초과 수익을 원하는 공격적 투자자. 신기술 트렌드에 관심이 많지만 개별 종목 분석이 어려운 투자자. 다만 산업 초기 단계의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를 고려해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